안녕하세요. 도심입니다. 이번 스트레칭은 매트없이 서서 할 수 있는 하체 스트레칭입니다. 시원한 바다 바라보시면서 함께 몸 풀어보실게요. 양손 깍지 끼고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이번에 하체 스트레칭으로 상체를 폴더처럼 접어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시고요. 이때 엉덩이를 뾰족하게 만들어주며 밀어주셔야 돼요. 이번엔 허벅지 안쪽을 늘려주는 내전근 스트레칭이에요. 상체를 한쪽으로 비틀어 한쪽 허벅지 안쪽 근육을 늘려주고 몸을 틀어 반대쪽도 해주세요. 반복합니다. 다음은 몸을 돌려 고관절 안쪽 근육인 장요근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이에요. 이 동작을 해주면 고관절 안쪽이 시원하면서 긴장됐던 근육을 늘려줄 수 있는데요. 이때 배가 너무 볼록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고관절까지 시원하게 늘려주세요. 이번엔 손을 풀어 고관절을 더 집중적으로 늘려줍니다. 영상에선 무릎이 닿지만 닿지 않고도 충분히 한쪽 허벅지 힘을 주고 버티실 수 있어요. 이후에 발을 살짝 가지고 와서 앞에 다리를 펴주고 허벅지 뒷근육 햄스트링을 늘려주세요. 한 번 더 반복하시고 엉덩이가 말리지 않도록 천장 방향으로 더 뾰족하게 올려줍니다. 몸을 바꿔 반대쪽도 해주세요. 양손 깍지 끼고 손등을 바라보며 가슴과 배를 늘려주세요. 다시 숨 들이쉬면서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요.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손 깍지 풀고 양손 무릎을 잡아주어 고관절을 더 깊숙하게 풀어주시고요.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양손 바닥을 살짝 짚어주어 엉덩이를 천장 방향으로 보내 허벅지 뒷근육 햄스트링을 더 늘려주세요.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호흡을 후 내쉬어줍니다. 일어나서 이번에 허벅지 앞쪽 근육, 대퇴 근육을 늘려줍니다. 가능하시면 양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중심 잡기가 어려우시다면 한 손으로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이번엔 반대쪽도 해주실 거고요. 가능하시면 양손을 잡아 허벅지 앞쪽을 더 강하게 늘려줍니다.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이번엔 양쪽 다리를 왔다 갔다 무릎을 가슴과 가깝게 또 내 어깨와 가깝게 이렇게 당겨주며 고관절의 가동성을 만들어주세요. 이번에 한 발서기로 해주시며 한쪽 다리를 무릎과 어깨가 가깝도록 당겨줍니다. 총 열 번 정도 반복해 주시고요. 한 발서기가 가능하신 분들이면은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허벅지 안쪽 근육과 고관절 안쪽 가동성을 더 만들어 주시고 발목 움직임도 가볍게 해주세요. 바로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자, 이때 한쪽 다리를 더 바닥에 뿌리를 깊숙이 내려주듯이 눌러주셔야 한쪽 다리의 균형이 잡을, 잡기가 편하시고요. 반대쪽 다리 똑같이 무릎을 내 어깨와 가깝게 당겨주십니다. 마지막은 엉덩이를 강화해주는 동작으로 마무리할게요. 한쪽 다리를 지지하고 뒷다리를 들어 올려 엉덩이 근육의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ime is up and
마지막은 가볍게 띄워줍니다. 가볍게 띄워주며 활기찬 움직임으로 만들어주세요.
here we go again. Call me up and you wanna be my friend.
오늘 하루도 가벼운 움직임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스트레칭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t.